영골이다 근데.
위치 바꿔야 되겠다. 먼저 갈라고. 어.
던져라.
두 팀 다 떨어졌어요?
음. 이카루스 올라갔다 한 팀. 마지막에 피나클 잡아줘가지고.
민준아 끝나고 바로 갈 거지.
아, 이거 방금 줘야지. 야, 정기전 한다더만 왜 이렇게 빡세게 하노?
집중 집중.
현성아, 다이렉트로 차야 된다. 자세 없어도. 그렇지.
대호 들어가.
네, 같이 있네. 윤기 아빠, 준기 아빠. 같이 있네.
처리해야 돼, 처리. 아빠한테 왜 낯가려? 왜 아빠한테 낯가려?
다운 바포 가야지.
동점 됐는갑네.
이리야 다치지 마라.
범엠, 이 뒤쪽으로 좀 나와주세요. 안 보인다 영상. 됐다 앞에.
아, 햇님 아,
사 초 사 초.
간접해 간접.
간접이다 간접.
간접이다 간접.
아직 애기다 애기.
태민.
아 진짜 형아.
뛰어나올 생각이 없는데.
쑥쑥 클 거야? 형아 할 거야? 아기 할 거야? 아기 있네, 여기.
아, 우리 사진 찍어야 된다 그래. 일 끝나고 찍자. 아, 동진이가 갔구나. 역시 대회는 호락호락하지 않다.
아, 십이월 대회거든요.
그거 재밌게 자보자 그거.
일단 크로스킥 끊습니다.
어이구야 뭐. 아, 진짜 너무 아쉽네. 아, 이겨야 되는 경기를 못 이기면 결국 떨어지더라 진짜.
태훈 전화해봐야겠다.
아빠 뛰고 있어. 아빠 풋살하고 있어. 지금 일곱 개 반. 어, 네 개 남은 네 개. 아빠 간다. 아이 까비. 빨리 가. 바로. 그렇지. 역시 현성 주발 오른발. 현성아, 닌 주발 오른발이다 역시. <laughs> 하나 더 보여주라. 야, 내 마, 말했지 주발 오른발이라고. 멀다 멀다 멀다. 다라만 가자 윤기 아빠.
저 다운이 혼자 있네.
수비 수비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.
죽는 사람 교체.
화이팅 화이팅! 대우야, 뒤쪽으로 좀 붙자. 영상 영상. 좋아. 가야 돼 가야 돼. 어디 계세요? 이야, 맛있다. 이제 신이 도운다.
재윤이 형 더 올라가야 돼. 오케이.
가자.
대우야, 니도 가라.
그렇지. 와, 씨. 좋아. 나와 낫네.
지용, 옷 갈아입고 니 필드 가라 그냥.
첫 경기만 먹혔지 계속 잘하는데.
음, 그러니까. 아, 아쉽네. 좋아. 음. 한 개 남았다.
아, 성민 좋다.
가지야, 성민. 그렇지.
끝났어 이제.
와. 좋아. 안 나가노. 에이헤이.